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일주일 전하고 다시 왔는데요. 장마철이 끝나고 나서 저희는 이렇게 하우스를 다 노지처럼 이렇게 다 비었습니다. 여기 있는 꽃은 다들 <laughs> 지금 제일로 인기 있는 월동이 가능하고요. 노지에서 가능한 엔드리스 썸머 오리지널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어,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요. 얘들은 저희가 시월 달에 판매를 할 어, 애들입니다. 시월 달 정도 되면은 얘들이 한 삼십, 오십 이상 뭐 지도 여러 가지 나오고요. 얘들은 지금 토질에 따라서 분홍색도 피고 청색도 피는, 그리고 보라 색깔도 중성화되면 피는 엔드리스 썸머 오리지널입니다. 저희가 지금 시월 달에 얘들이 출하를 하는데 어, 천주, 이천주, 오천주 이렇게 천주 이상부터 예약을 저희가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시월 달에 대략 삼만 주 정도 나갈 예정인데요. 지금 남아있는 수량이 한 만 주 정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미리 저희가 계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엔드리스 썸머 오리지널 시월 달에 저희가 출하를 합니다. 최소 천 주부터 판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계약, 계약만 하고 있습니다. 천 주, 이천 주, 오천 주, 뭐 만 주까지 저희가 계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엔드리스 썸머 오리지널입니다.